하나, 둘, 셋. 눈 뜨고.
눈 뜨고
와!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보라주님 엠씨를 맡게 된 김봉수.
안광호 안광호입니다.
야,
네, 아, 너무 콧소리를 크게 질렀어요.
코로나 아니죠?
네.
네. 아, 네. <laughs> 저희 그 보라주님은요, 아, 총 삼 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부는,
네, 일 부는 저희가 여러분들께 미리 받은 사연을 읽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는,
네, 저희 목사님과의 즉문 즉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부는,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울청 대나무 숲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휴대폰 다 챙기셨죠?
네. 네, 나중에 울청 저희가 개설하면 들어오셔서 하고 싶은 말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누구한테 편지 써도 돼요. 그리고 뭐 질문도 괜찮고, 아시겠죠?
네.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겠죠?
네, 대나무 숲 다들 아실 거라 믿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좀 이따가 일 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도록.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일 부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보라주님 일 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네. 와! <laughs> 네, 아, 광호 씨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네, 아, 저는 이제 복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 백수네?
네, 그렇죠. 형 어떻게 지내셨죠?
아, 저도 백수예요.
네, <laughs> 저희가 이거 할 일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시간 제일 많은 사람이 이거 했어요. 저희. 그래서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호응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저 엄청 부끄럽고 지금 떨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웃어주시고 재미없어서 웃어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손, 손 떨려요.
아, 우리 첫 번째 사연 바로 갈까요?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 네. 다음에 밥 한번 먹자는 말은 어색한 사이끼리는 안녕, 잘가의 의미이지만 친한 사이끼리는 밥 약속을 잡자는 의미로 알고 있었습니다.
어, 진짜 밥을 먹어야죠.
그렇죠.
밥 약속 잡으면.
이거 뭐 친구끼리 놀자 이 말이죠.
어, 그렇지. 그렇죠.
저는 한 청년과 다음에 육회 한번 꼭 먹자 고 약속하며 구체적인 메뉴까지 제시하였고 그 청년은 흔쾌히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 육회.
하지만 그 청년은 일 년이나 지났지만 일 년이나 지났지만 저와 육회를 먹지 않았습니다.
일 년 정도면 친구가 아니지 않나?
남이죠 거의 이거. 네, 저는 충분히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네, 네, 저는 충분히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아, 상처를 받았나 봐요 이 청년이.
<laughs> 그냥 아는 청년 아닌가? <laughs> 네.
저는 충분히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친구는 저를 친한 사이로 생각하지 않나 봅니다.
마음의 상처 너무 심하다.
아, 왜 이랬대?
네, 마지막 구절이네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묻고 싶습니다.
네.
동혁아, 너에게 남은 건 없냐? 네, 저희가 사연자분이 신청하신 음악 김장훈의 친구여.
네. 그 친구에게 띄워드립니다. 친구요.
껴안고. 네, 네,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과 우리 김동혁 청년 원만한 해결하시기를 저희가 기도드리면서 저희가 준비한 상품 있죠?
네, 아, 저희가 그 두 분께 드리는 상품 육회는 너무 비싸서 육포 준비했어요.
네, 저희가 육포 준비했습니다.
네.
네, 우리 이거 사연 당사자이신 김동혁 청년 나와서 받아가세요.
<laughs> 네, 김동현 씨 육포 받아가세요.
네, 우리 이 상처받은 청년과 함께 나눠 드시면서 네, 우정, 네, 왜, 왜 괜찮으세요?
네. 네. 이거 나, 네, 네, 이거 나눠주시, 네, 나눠주세요. 아시겠죠? 네.
상처받으셨어요?
누, 혹시 잠시만, 혹시 누군지 아세요?
당연하죠.
아,
아, 누군데요, 그 친구가?
네? 아, 있어요. 저 인터뷰 보시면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네.
네, 이거 사실 저예요.
네. <laughs> 네, 아마 나중에 뜯어먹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저희 당사자끼리 원만하게 합의, 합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네. 네, 아.
네, 그럼 바로 다음 사연 읽어주시겠어요?
네, 다음 사연입니다. 어, 네, 어, 제목은 저염식 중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네, 저염식.
네. 아, 아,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원에서 지금 수련회를 하고 계신 그 녀석을 대신해서 올려드립니다.
네, 그 녀석.
네, 네, 창원에 계신 분 많이 없죠? 네, 이천십육 년도 청년부 수련회 때 일입니다. 수련회 첫날 집회를 은혜롭게 마치고 야식으로 컵라면을 먹고 있었습니다.
형, 저 요새 다이어트 중이에요. 저염식하고 있어요.
어? 야, 그냥 먹어라. 수련회는 살 같은 거 안 찐다.
아, 아니에요. 그래서 저 물 많이 받았어요.
와, 이거 선 넘은 거 보소? 야, 신고서 이거 어떻게 먹냐?
아니, 계속 먹으면 괜찮던데요?
네, 그 녀석 결국 국물까지 다 마시더군요.
아, 네, 그럼 저염식이 아니죠?
이분, <laughs> 네, 저염식이 뭔지 모르나 봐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이분의 다이어트와 앞날을 축복하면서 노래 하나 띄워드립니다. 홍진영의 잘 가라.
홍진영의 잘 가라.
네, 노래 크게 틀어주세요. 네,
네, 노래 크게 들어주세요.
네, 지금 <laughs> 네, 네, 이런 반응 좋아요.
<laughs>
네, 네, 이런 지금
네. 네, 아, 저희가 뭐, 네, 뭐,
네, 상품 드리겠습니다. 네, 예, 상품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참여 상품, 네.
아, 홍이 너무 좋아서 겨울이니까
네.
그만, 그만, 그만.
아, 아, 네, 선생님 진정하시고요.
네, 겨울이니까 선크림 드릴게요.
네. 네, 아, 그리고 창원에 계신 그 녀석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네, 네, 그 녀석, 네, 그 녀석 지금 뭐 다른 교회 수련회 열심히 하고 있다고 지금 뭐 누구 말에 의하면 신분 세탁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어, 태준, 태준아 연락 많이 해라.
네, 그렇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네.
네, 우리 다음,
자, 네, 다음 사연도 봉수 형께서 읽어주시겠어요? 오늘은 논문 기간이라는 사연입니다.
아, 네, 오늘은 논문 기간이란 사연입니다.
네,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익명입니다. 누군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딱 비슷할지 모르겠네. 네, 저는 예그리나에서 베이스로 봉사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여러분, 익명입니다.
누군지 아세요?
익명. 아무도 몰라요. 우리 아무도 몰라요.
누군지 아세요?
예근이나 베이스 친다 아무도 모르죠. 네.
네, 그날도 너무 신나게 찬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 거였습니다. 베이스의 진동에 의해서 배가 더 아파서 이건 도저히 못 참을 것 같다고 했지만 그래도 신나게 끝까지 참고 찬양을 했습니다.
인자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네. 그리고 찬양이 끝나자마자 저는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네, 지-, 집으로요?
집으로?
네.
화장실이 있는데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네.
셀 리더님, 지금에 와서 이야기하지만 죄송합니다. 그때 저 논문 작업 없었습니다.
네, 아, 거짓말하고 가, 집에 가신 거네요.
네, 논문 작업이 있다고 하고 갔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음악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노라조의 변비.
노라조의 변비. 가사 들어보세요.
네, 아, 왜 집에 갔는지 아직도 모르겠네요. 배가 아픈데 왜 집에 가셨죠?
그분만 알죠? 그래서 그분께 준비했습니다.
네, 원활한 <laughs> 네, 원활한 장, 장 건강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나다 싶으면 나오세요.
생유산균 골드. <laughs> 혹시 네, 그 예그레어 팀장님 계시나요?
아, 안 계시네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제가 나중에 베이스 치시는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네, 네, 우리 <laughs> 네, 다음 사연 읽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제목은 그녀의 빗. 네, 여기서 이 빗이 이 머리 빗는 빗입니다.
네, 네.
네, 그녀를 대신해서 사연 올려드립니다. 태국 선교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국은 무척이나 더운 나라입니다. 네, 엄청 덥죠?
엄청 덥죠, 엄청. 네, 땀도 많이 나고.
땀도 많이 나서 종종 머리도 땀에 젖었죠. 저희는 선고를, 선교를 끝내고 <laughs> 선교를 끝내고 태국 야시장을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선고? <laughs> 네. 선교를 끝내고, 네. 네, 아, 태국 야시.
그녀는 더운 날씨에 자신의 머리를 빗고 있었죠. 그때 중등부에 준섭이라는 친구가 빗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준섭이는 체육 특기생에 땀이 무척이나 많은 친구였고 당연히 머리는 젖어 있었죠. 준섭이를 보던 그녀는 빗을 주면서 아주 착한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응, 너 가져.
<laughs> 네, 저희가 띄워드릴 노래는 뱅크의 가질 수 없는 너.
갈 수 없는 너.
네.
네, 빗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너무 젖어가지고.
네, 이 준섭이한테 준 빗이 아직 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네. 혹시 그분께 빗 전달해 주신 분?
네, 계신가요?
네.
네, <laughs> 네, 그분께 네, 빗 전달해 주시기
<laughs> 네, 그분께 빗 전달해 주세요. 제일 공주공주한 걸로 가져왔거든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널 갖지 못할 거야.
네, 여러분.
<laughs> 네. 네. 아, 우리 재밌는 사연은 좀 마지막이에요. 아, 좀 더 받고 싶었는데, 아, 네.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네. 다음번에 하면 많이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마지막 사연 제가 읽어.
아, 마지막 사연인가요?
아, 이거 재밌는 거.
아, 네네. 아, 재밌는 것 중에 마지막.
네, 재밌는 거 마지막. 네.
네.
재밌는 거. 자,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이천십팔 년 워크샵, 청년부 워크샵 참 재밌었죠? 워크샵을 즐겁게 돌, 놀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 차에는 김민지 자매, 이혜리 자매, 문세영 자매, 백이한 형제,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 명이 뒷자리에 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연 적어주신 분이에요. 네, 저희는 서로 장난을 치면서 즐겁게 떠들다가 놀려대다가 오다가 문득 이 백이한 형제가 민지가 누군지 알고 이렇게 같이 놀리는 건가? 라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한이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기한아, 너 누나 이름 알아?
네, 민지. 오, 네, 기한이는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 맥이야. 그럼 성이 뭔지 알아?
공? 네, 공민지 씨께 노래 띄워드립니다.
네, 공민지 씨 손 한번 들어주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가. 공민지 씨!
안 계세요?
공민지 씨!
<laughs> 네, 공민지 씨 감사합니다.
네네, 공민지 씨. 네, 반갑습니다.
댄스 타임! 네, 저희가 이번엔 특별히 사연 당사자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
투애니원 데뷔 앨범 씨디.
데뷔 앨범 씨디입니다.
네, 나와서 받아가 주시겠어요?
네, 이천구 년도 데뷔 앨범.
네, 어, 저희가 이거 중고시장 뭐 온갖 데 다 뒤져서 네.
네, 공민지 씨. 아, 네. 네, 알라딘 뒤져졌습니다. 그리고 사신 분이 그 뭐지, 계산하시는 분이 되게 이상하게 쳐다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세상음이라고 배제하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들어주세요.
<laughs> 네. 네, 아, 우리 그 재밌는 사연 여기까지고요. 이제 감동적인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도 반응 잘 해주시고 우시, 우셔도 되니까 아시겠죠?
네, 저 벌써 눈물 장전됐어요.
네네. 네, 아, 노래 띄우시죠.
네, 어, 익명으로 신청해주지 않으셔서 제가 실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준경 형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리더죠?
네, 저는 모태신앙으로 한 번도 교회를 벗어나 본 적은 없지만 청년부 생활은 울산제일교회가 처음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청년을 만나고 함께 활동하면서 저의 생각도 많이 변하였고 울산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크리스천으로 살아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학업을 마치면 연고도 없는 지역이라고 여겨질 것 같았던 울산이 이제는 울산제일교회를 통해서 이전보다 훨씬 친밀하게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준경 형제님 오셨나요? 아, 안 왔어요?
아, 네. 타지 생활이 생각보다 많이 외롭죠. 이런 저희 공동체가 이분께 힘이 됐다는 게 참, 네, 저희도 기쁩니다.
그렇죠. 네, 혹시 타지에서 오신 분 손 들어 보시겠어요?
<laughs>
확실합니까? <laughs> 네. 아, 우리 타지에서 오신 새가족분들 되게 많이 오시는데, 아, 잘 챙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준경 형제님께 그
네, 울산에 대한 좀 애정이 생기신 것 같아서 저희가 더 많이 알아보시라고 저희 울산 십이경 팜플렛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거 시청 가서 정식적으로 협조를 한 후에 가져온 거기 때문에.
아, 혹시 네, 준경 형제가 없으니까 혹시 준경 형제님 태우고 다니실 분 계신가요?
아, 네, 전속 기사님, 네, 노기사님, 네, 네, 네.
네, 네, 전, 네, 노기사님?
여러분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수고가 많으십니다. 또 데리러 가셔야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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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다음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예은 자매님의 이야기입니다. 어, 새가족, 아, 맞아.
네, 얼마 전에 등반하신 분 맞으시죠? 네.
네, 새가족이십니다. 네, 고등학교를 기독교 학교를 나와 몇 번이나 교회를 다니려 했지만 아, 새가족 교육을 끝내고 셀 등반까지 한 교회는 울산제일교회가 처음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교회와 또 좋은 리더님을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오, 네. 혹시 이예은 자매님 리더분 계십니까? 아, 네. 저희 성민, 네.
아, 네, 우리 성유정 회장님이, 아, 네.
네, 꼭 붙잡아 주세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어, 청년부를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네, 이거는 상품으로 저희가 청년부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상품으로. 근데 이거 좀 그게 필요해요. 그, 그, 그 되나요?
네, 이거 고가인 거 다들 아시죠? 네.
그거? 청년부 달력? 청년부 달력 괜찮나요?
어, 물어보신 거 아니었어요?
아, 사시면?
네, 그러면은 여기, 네, <laughs> 여기 이쪽 지갑에서 나오신다고 하니까요.
그 영수증 처리해 주세요. 영수증 처리. 네.
네, 제가 리더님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리더님 사실 그냥 없죠.
와, 유성버드!
와! 야, 돈 굳었다. <laughs> 네. <laughs> 네. 여기 익명이시죠?
아닙니다. 네, 네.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어, 네. 김세은 자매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음.
네. 기도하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는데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지 않는데 어떻게 그분을 찬양하고 기도를 드리냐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아직도 마음속에서 맴도네요.
좋습니다. 아, 맞죠?
어, 네.
진짜 말씀을 안 읽는데 어떻게 찬양하고 기도하겠어요?
네, 저희도 사연을 정리하면서 이 사연을 접했을 때, 네, 저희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상품을 저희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삼월부터 성경 파노라마 시작되는데 수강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성경 파노라마 수강권.
네. 네. 말씀 많이 보시고 <laughs> 네.
네, 이것도 저희가 교재값이 있기 때문에, 네.
목사님 게, 괜찮죠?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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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꼭 들으셔야 돼요. 수요일.
네, 수요일, 수요 예배 마치고 소예배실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여덟 시 반. 네. <laughs> 네. 네. 꼭 오세요. 네. <laughs> 네. 아, 네.
아, 다음 사연, 이거 제가 정리한 사연 중에서 제일 슬픈 사연이었어요.
다음 사연. 네. 아, 너무 슬픈 사연입니다. 네, 정일석 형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laughs> 네, 저는 군대에서 너무 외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아, 어느 날 내무반에서 저를 부르더군요.
집 떠나고
들어가니까 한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택배를 열어보니 청년부에서 보내준 선물이었습니다.
어,
아, 그것이 너무 감동적이었고 너무 힘이 되었습니다.
정말 힘이 돼요.
어, 지금 군대에 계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청년들 중에.
네, 우리 일석 형제는 건강히 전역하셨지만 아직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기도해드리고 심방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또 생각나면 편지 써주시고 선물 꼭 보내주세요.
네, 다들
아시겠죠?
네, 네.
네, 가보셔서 알겠지만 진짜 외롭고 힘들거든요.
네, 여기서 가시는 분도 있잖아요, 맞죠? 상병장 때는 필요 없는데 솔직히 일, 이 등병 때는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네, 꼭 챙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사연 보내주신 정일성 형제님께 특별히 이 추억을 회상하고자 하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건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나와주시겠어요?
네, 나중에, 아, 지금 제가 안 들고 왔는데 제가 나중에 챙겨드릴게요, 건빵.
아, 네네네.
아시겠죠? 네, 이, 없나?
어?
네, 아, 네, 건빵 챙겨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 네네.
네.
화나서 나가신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다음 사연 읽어주세요. 네.
네, 우리 김도혁 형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짧은 사연입니다. 달동공원에서 다 함께 버스킹을 했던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 혹시 이 노래 기억나세요?
아, 제가 이날 일이 있어서 못 갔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정말 좋았죠. 맞죠? 또 했으면 좋겠죠? 네, 저희 계획 중에 있으니까 나중에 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유정이가 참 이거 노래를 잘 불렀는데. <laughs> 네. <laughs>
네, 이 노래 잠깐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없죠. 이거 없죠. 이거 없죠.
어, 어. 우리 다 같이!
예, 내게 기대. 그다음 뭐였죠?
이게 거의 우리 청년부 주제곡 아닙니까, 지금?
네, 저희 주제랑 참 잘 어울리는 곡이죠.
네, 이분께 저 사연 김동혁 씨가 보내주셨거든요. 저희가 좀 이따가 촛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년부실에 남는 촛불이 있더라고요.
네, 촛불 많으니까 두 개도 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아, 이 사연. 아, 저희 정말 이천십구 년도 하면 제일 떠오르는 사건 뭐죠? 아, 제주도.
Yes, 제주 아일랜드 탐라국이죠.
네. 아, 진짜 제가 못 갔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 제주도 사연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만 뽑았습니다.
저희가 뽑아왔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먼저
아, 조승현 형제님의 사연이면, 아, 그 제주도 마지막 날 찬양 집회를 할 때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울면서 기도했을 때가 너무 기억에 남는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거 읽어주세요.
네, 그리고 송현섭 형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태풍으로 인해서 모든 비행기가 결항이 되었, 되었을 때 역사하셨던 주님의 한여름밤의 꿈 같은 사건이 기억에 남는다.
진짜 뭐 제가 듣기로는 이게 결항이 다 됐는데 갑자기 뭐 울산에서 부산으로 버스를 타, 타고 맞죠?
네, 맞습니다.
가면서 예매를 하셨다고.
가는 길에 비행기를 모두 취소하고 다시 항공사를 찾아서 예매를 했, 해서 갔었어. 사실 저도 그때 임원이었는데 저는 너무 멘붕이었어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는데, 네, 아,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저희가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청년 말로는 그 광호 씨께서 엄청난 명언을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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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 저희가 갔던 교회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여기 왜 왔니?
너, 너 왜 왔니? 이거죠.
라고 그 저희가 갔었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너희 여기 왜 왔니? 라는 그 질문이 이박 삼일 내내, 삼박 사일 내내 제 머릿속에 너무 매대, 이렇게 맴돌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여기 왜 왔니? <laughs> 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laughs> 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련회 왜 왔니?
저희가 그래서 상품을 지금 준비했는데요.
제주도에 관련된 맞죠?
네, 시즌에 뭐가 있죠?
네, 귤들이 돌아가 있어요.
네, 여기 귤 제가 두 명이라서 하나씩 까놨거든요. <laughs> 네, 우리 송현석 형제님하고 조승현 형제님 나와서 들고 가셔서, 네, 제가 깠습니다.
네, 나오셔 들고 가세요. 네.
이거 껍질도 같이 들고 가주세요.
네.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연합하니까 하나 반으로 나눴어요.
네, 네, 정확하게 반으로 나눴으니까요. <laughs> 네, 마음 상하실 일 없도록.
하나씩 주면 조금 그러니까 하나 반으로 나눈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아, 저희가 끝까지 익명을 지켜드리려고 했는데, 네.
다음에도 꼭 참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어, 일 부 마지막 사연이네요.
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아, 네. 조한이 형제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자, 이게 멋있게
아, 아, 네. 얼굴이 다, 얼굴이 다를 때 멋있게 하세요.
좀 까, 아, 좀 깔아서.
아, 네네네. 조한이 형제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모든 날, 모든 순간이 다 좋았습니다. 처음 울산 제일교회에 왔을 때, 모두가 친절히 반겨줬을 때, 겨울 수련회, 주먹놀소, 함께했던 모든 순간순간이 다 좋았습니다. 사랑합니다. 울산제일교회 청년부.
오, 네. 오늘 한희 형제님이 그 일이 있어서 병원에서 일해서 못 오셨는데, 네, 그분께 저희 노래 하나 띄워드릴게요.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모든 순간.
이 노래도 저희 주제곡으로 딱 좋은데. <laughs> 네. 네, 저희는 이 노래를 끝으로 일 부 끝내고 이 부에 질문 진답, 아, 질문, 어, 즉문즉답으로 게스트 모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문즉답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 한번 주실래요?